그래서 상대방 재산은 하나도 빠짐없이 전부 찾아내서 최대한 포함을 시키고 내 재산은 부당하게 포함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상대 측에 대리인이 선임되어 있는 경우인데도 이 부분 빠뜨리는 경우를 종종 보게 돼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는 조용히 넘어가.
저희는 얘기 안 하고 넘어가면 저희는 유리하니까. 네, 안녕하세요. 유화티비 이혼자라는 변호사 이 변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장우진 변호사입니다.
네, 오늘은 상담 오시면 제일 궁금해하시는 재산분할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구체적으로는 저희 보험, 주식, 연금 같은 부분 다뤄보려고 하고요. 그거 외에도 또 재산분할 대상과 시기와 관련해서 가장 중요한 게 또 사해행위 이런 부분도 중요하거든요. 사해행위 취소 소송에 대해서도 좀 다뤄보려고 합니다. 이혼할 때 상대방한테 제일 주기 싫어하는 게 바로 이 돈이죠. 네.
그렇죠. 혹시 변호사님 진행하셨던 사건 중에 재산분할 액수 가장 큰 사건 기억나는 거 있으실까요?
제가 했었던 사건 중에서 제일 규모가 컸었던 사건은 지역 내에서는 되게 유명한 집안의 이혼 소송이었습니다. 제가 청구하는 금액이 한 250억 정도였던 것 같고요. 전체 재산이 두 분 재산이 한 700억 정도 되지 않았을까 싶어요.
약간 입이 떡 벌어지는데 <laughs> 이렇게 재산이 많은 경우도 있지만 사실은 재산이 적거나 간혹 가다 보면 빚을 나눠야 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런 경우에도 사실 굉장히 치열하게 다투시잖아요. 액수와 관계없이 치열하게 다투는 게 재산분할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재산분할은 부부가 혼인 생활 중에 같이 공동으로 이룩한 지금 남아있는 자산을 나누는 게 재산분할인데요. 적극재산, 플러스 재산, 그리고 소극재산, 마이너스 재산을 목록대로 다 나눠가지고 각자의 순재산이 얼마인지를 정한 다음에 그걸 이제 비율에 따라서 나누는 게 재산분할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에 상대방 재산을 못 찾아내서 이걸 빠져버리면 분할 대상 자체가 줄어드는 거잖아요. 파이 자체가 줄어드는 거기 때문에 나중에 내 기여도가 높게 평가가 되더라도 실질적으로 받을 수 있는 금액이 줄어들 수 있는 거죠.
당사자분들이 많이 오셔서 물어보시는 게 제가 혼인기간이 10년이 된다, 20년이 된다, 5대5가 되나요? 50%가 되나요? 이걸 많이 물어보시는데 사실은 재산분할 대상에 넣고 빼고가 더 중요한 거죠. 이 재산이 들어감으로 인해서 전체 재산이 늘어나고 이 재산이 빠지게 되므로 전체 재산이 줄어들기 때문에 한참 준 뒤에 50% 받는 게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재산분할 대상에 낸 게 10억, 10억, 10억이 있는데 이 중에서 하나라도 빠져버리면 전체 재산이 20억밖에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20억에서 반이냐 아니면 전체 재산을 다 넣고 30억에서 40%냐 그렇게 하면 12억으로 늘어나죠. 저희가 소송을 시작을 할 때 재산분할은 두 가지 방법으로 정리를 하는 방법이 있어요. 하나는 그 법원에서 재산 명시 결정이 나와서 공인증서로 요즘은 조회를 하면 다 나오기 때문에 공인증서로 각자의 재산에 대해서 밝혀서 법원에다 제출을 하고 제출된 그 재산 목록을 보고 조회를 하는 경우가 있고요. 재판부에 따라서는 또 재산 목록을 내라고 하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저희가 재산 목록에 있는 거기에 준해서 저희가 조회를 각자 해서 재산분할 명세표라고 만들어서 각자의 재산을 정리를 하는데,
상대방 재산은 하나도 빠짐없이 전부 찾아내서 최대한 포함을 시키고 내 재산은 부당하게 포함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까 그 재산분할 명세표에 적극재산과 소극재산이란 거를 말씀하셨었는데 이 용어를 굉장히 낯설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이제 적극재산은 아까 말씀하신 플러스 재산, 그냥 흔히 생각하는 경제적 가치가 있는 재산을 의미하고, 뭐 아파트, 자동차, 예금, 적금 이런 게 다 포함되는 것이고요. 소극재산은 쉽게 말하면 빚, 채무, 이것도 재산분할 대상에 들어가거든요. 혼인생활 중에 뭐 생활비가 부족해서 대출을 받았다, 또는 주거지 마련을 위해서 전세자금 대출을 받았다라고 했을 때 이혼을 하면서 이것도 당연히 청산을 하는 게 공평하겠죠. 그래서 채무도 부부 공동생활을 위해 쓰인 경우에는 재산분할 대상에 포함된다라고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래서 적극재산보다 소극재산 초과하는 경우에는 빚을 나누는 소송도 저희가 하거든요. 실무에서 자주 문제가 되는 재산분할 대상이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보험부터 얘기를 해볼까요?
보험은 계약을 유지하고 있더라도 지금 만약에 계약을 해지하면 받을 수 있는 해약 환급금, 예상 해약 환급금을 재산분할 대상에 포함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가끔 상담 오시면 자녀 보험인데 이게 왜 부부 재산분할 대상에 들어가느냐라고 많이들 좀 불만을 표시를 하시는데, 이건 계약자를 보셔야 돼요.
맞아요.
계약자 같은 경우에는 보험 계약을 언제든지 해지를 하고 환급금을 받을 수 있는 지위에 있기 때문에 부부 중에 일방이 보험 계약 계약자라고 한다면 그 부부 명의로 재산분할 대상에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그 보험 해약 환급금을 나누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이 보험 자체를, 그러니까 계약자는 남편인데 실제 보험은 내 보험인 거예요. 그러면 이제 소송을 하면서 남편 그 계약자를 나로 변경해 달라고 하는 그런 청구도 같이 하기도 합니다.
누구 돈으로 내는 건지도 중요한 거예요.
별로 중요하지 않아요.
그건 아니고요.
<laughs> 누가 내는지 중요한 경우도 있긴 해요. 그게 우리 부부가 안 내고 친정 부모님이 내주신다든지 아니면 시부모님 내주신다든지 형성한 데 유지한 그걸 재산분할로 나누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보험을 실질적으로 혼인기간이 얼마 되지 않았는데 납입기간이 15년인데 혼인기간 1년밖에 되지 않았다. 그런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두 분이서 공동해서 이렇게 이룩한 재산이 아니기 때문에 빠지는 경우도 있어요.
퇴직금도 마찬가지잖아요.
네, 그렇죠. 퇴직금도 그러니까 재산분할 대상이 될 때 납입기간이 결혼 전에 더 납입한 게 많다 하면 그 부분 제외하고 n분의 1 해가지고 혼인기간 중에 적립된 것만 재산분할 대상으로 넣기도 해요.
아까 보험이랑 똑같아요. 보험을 계약을 유지하고 있지만 만약에 해지한다면 받을 수 있는 돈을 포함시키는 것처럼 퇴직 안 하고 잘 다니고 있지만 지금 퇴직한다면 받을 수 있는 예상 퇴직금이 얼마인지를 조회를 해서 그걸 포함시키는 건 거죠.
그럼 또 문제가 되는 게 또 주식 같은 경우 있잖아요.
주식이랑 코인도 많이 하시잖아요. 주식, 코인 당연히 재산분할 대상에 포함이 되고요. 다만 국내 거래소에서 거래를 하는 경우에는 법원을 통해서 조회를 보내면 특정 일자에 상대방이 어떤 종목을 얼마만큼 가지고 있었는지, 그러니까 잔고를 저희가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재산분할 대상에 포함시키는 게 별 문제가 없는데 해외 거래소 이용하시는 경우에는 사실상 조회가 거의 어렵다고 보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에 주장하는 쪽에서 입증을 해야 되는데 입증할 방법이 없으니 재산분할 대상에 포함하기가 조금 어려운 경우들이 있다는 거 말씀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또 체크해봐야 되는 게 연금이 또
연금, 그쵸. 연금도 당연히 재산분할 대상에 들어가고요. 크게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 첫 번째는 연금공단에 직접 신청해서 매달 분할연금을 받는 방법이 있거든요. 공무원 연금, 국민연금 이런 각 법률에 보면 분할연금 수급권자가 될 수 있는 요건을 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해당하시는 경우에는 저희 이혼 소송 절차를 통하는 것이 아니고 공단에 직접 신청을 하시면 매달 연금을 분할받는 방식으로 그렇게 받으실 수가 있고요. 한 가지 말씀드릴 게 이 연금 분할 비율이 판결이나 조정을 통해서도 다르게 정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최근에도 저희 의뢰인 연금 분할하지 않는 것으로 조정된 사건들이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내가 공무원 군인인데 이혼 후에 연금을 분할하고 싶지 않다라고 하시는 경우에는 이제 변호사와 상담을 하고 좀 전략적으로 대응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난 연금은 내가 쓰고 싶고 그냥 지금 일시금으로 정리해서 아내한테 주고 싶다 하는 경우에는 일시금을 전부 얼마인지 계산을 한 다음에 그거를 또 나 비율에 따라서 나누고 이렇게도 진행을 하십니다.
네. 이 경우에는 벌써 이미 다 들어가서 재산을 나눈 거기 때문에 나중에 매달 분할연금 신청하는 것은 하지 않는 것으로 기재가 되는 게 중요하겠죠.
예를 들어서 65세다. 연금 수급할 나이가 됐어요. 근데 나는 60세다. 그래서 아직 연금 수령할 나이가 안 됐어요. 그러면 원칙적으로는 반을 받아야 되지만 제가 65세가 될 때까지 못 받는 거예요. 그 연금 자체에 신청하는 배우자가 본인도 그 연금을 수령할 나이가 돼야지만 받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 유불리를 따져가지고 나이 차이가 좀 많이 나시는 경우 있잖아요. 뭐 10년 전부터 남편이 먼저 받게 되고 이런 경우에는 일시금으로 청구하시는 것도 방법일 수가 있어서 본인의 상황에 맞게 유불리를 따져가지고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나 더 말씀드릴 게 있는데, 연금 외 퇴직수당이라고 해서 일시금으로 지급받는 돈이 또 따로 있거든요. 상대 측에 대리인이 선임되어 있는 경우인데도 이 부분 빠뜨리는 경우를 종종 보게 돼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는 조용히 넘어가는데 청구하는 입장에서는 이거 절대 빠뜨리지 않고 조회해서 퇴직수당이 얼마인지 확인하고 이것도 분할 대상으로 삼는 건 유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저희는 얘기 안 하고 넘어가면 저희는 유리하니까. 네. 맞아요. 퇴직금만 생각하고 퇴직수당을 생각 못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예금이 제일 문제가 되는데 2024년 1월 15일 통장에 이렇게 왔다 갔다 하더라도 1월 15일 날 이제 저녁 12시 기준으로 해가지고 남아있는 돈이 재산분할 대상이 되는 거예요.